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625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편집증이라는 말을 우리가 가끔 듣습니다. 편집증, 편집증에 사로잡혔다. 쉽게 얘기하면 사실은 우리가 망상이란 말을 하죠. 특히 과대망상, 그럼 망상장애라는 게 있는데, 우리가 보통 과대망상 또는 피해망상이다, 또는 뭐 관계망상이다, 여러 가지 망상장애가 있는데 이런 것을 편집증이라고 하는 모양이에요. 저도 이쪽에 전문공이 아니어서 잘 모르는데 일단 편집증이라는 낱말을 찾다가 정리하다 보니까 결국은 뭐 이런 우리가 쓰고 있는 게 있는데, 이러한 데 장애가 있는 것을 편집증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럼 그 편집증이 어떤 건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에 그게 일반적으로는 망상장애인데 피해망상, 그렇죠? 아, 저 친구는 그 피해망상에 사로잡혀서 그런 얘기 들 수 있습니다. 존재하지 않은 적에게 피해의식을 느낀다. 내가 누군가로부터 계속 피해를 당하고 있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는 게 피해망상이다. 이것이 일종의 편집증의 하나다. 또는 관계의 망상이다. 자신과 상관없는 일에 내가 연관되어 있다고 자꾸 믿는 것, 막 그런 것이 또 관계의 망상이다. 또는 과대망상이다. 자신에게 나에게 거대한 능력이 있다고 믿고, 예를 들어 영화나 드라마 속에서 나오는 어떤 운명적인 그런 결혼이나 연애를 하고 있다, 뭐 그렇게 혼자 믿는 것, 나름대로 설득력은 있는데 어쨌든 사실은 아닌데 뭐 그런 것을 과대망상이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이 다 편집증의 하나다. 그래서 편집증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편집증은 이제 뭐 한글로 편집증 또는 편집병이라고도 합니다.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책 같은 것을 편집하다 할 때하고는 한자가 다릅니다. 일단 책을 편집한다, 이때하고는 다른 편집증이 있다. 어떤 것이냐 보겠습니다. 한자로 이렇게 됩니다. 치우칠 편, 잡을 집, 정세정. 글자 그대로 보면 아, 뭔가 치우쳐서 잡는다, 그것을 집착한다, 고집한다, 막 그러한 병인 모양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한자를 좀 알면 전혀 모르는 것도 어느 정도는 유추를 할 수가 있어요. 그게 한자가 뜻글자이기 때문에 그렇죠. 네, 자, 우선 글자를 한번 살펴볼까요? 치우친다는 것은 고르지 않고 한쪽에 편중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인이다, 막 어떤 사람이 그렇다, 어떠냐, 넓적할 편에서 발음도 가지고 왔는데 좀 치우친다. 예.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한 아이만 사랑을 한다, 편애를 한다, 음식을 어떤 거 자기 좋아하는 것만 골라 먹는다, 편식한다 할 때 그런 것입니다. 근데 이 넓적할 편을 보면 사실 이렇게 지게호자예요. 그렇죠? 지게호에다가 이렇게 사실 책을 뜻하는 이런 부호가 있는데, 이것은 그렇죠, 어떤 문이 있는데 문이 한 짝의 문이에요. 그렇죠? 양쪽의 문이 아니고 그러므로 한쪽에만 이렇게 기둥이 있는 것이에요. 한쪽에 치우쳐 있다, 이렇게 생각해도 상당히 편하게 이 글자를 이해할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잡는다는 것은 집, 그렇죠? 집착한다든지 고집한다든지 뭐 그런 집이에요. 무엇을 잡는다. 다행이다. 그리고 알환이다. 아, 다행한 알이 잡는 것인가? 옛 글자는 그렇지 않죠.
이것이 이제 잡을 집이라는 것의 옛글자예요. 이것은 다행이라는 다행 행자예요. 행복할 때 행인데 사실은 이것은 수갑의 모양이다. 우리가 수갑 이렇게 차는. 그 뒤에서는 사람이 손을 이렇게 손으로 수갑을 채우는지 아니면 손에 수갑을 채워졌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러한 모양이에요. 사람이 두 손을 내밀고 있다. 그래서 이것이 모양이 좀 변했다. 이것은 알환이라고 하는데 변한 모양이다. 그래서 수갑으로 채워서 잡는 것을 잡을 집이라고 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증세는 이제 병과 관련된 것이죠. 어떤 병의 증상. 그래서 병들을 기댈 역에 발을 정자로 쓴다. 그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망상장애와에 해당하는 편집은 이렇게 쓰는데 우리가 책을 편집한다고 할 때는 이러한 글자로 써요. 이건 상당히 어려운데 오늘은 다루지 않겠습니다. 이러한 책을 편집하는 것과는 글자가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알겠죠. 자, 그럼 이제 편집이 무엇인가? 글자 그대로 보면 편견을 고집한다는 것이죠. 그렇죠? 편견을 고집한다. 편견을 고집하고 남의 말을 안 들어. 내가 생각하는 게 맞아. 네. 그래서 편집에 사로잡힌다 하면 한쪽으로만 생각한다. 그러면 편집증, 편집병과 같습니다만 체계가 서 있다. 체계가 없는 것이 아니에요. 나름대로 딱 그 줄이 서 있는 것이에요. 체계가 서 있고 이유가 딱 조직되어 있어. 뭔가 논리가 어느 정도 있어요. 그러긴 한데 망상이 있어. 그 망상을 고집해서 남의 말을 받아들이지 않는 정신질환이다. 이것이 편집증이다. 완전히 이상한 것은 아니에요. 일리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렇게 생각한 데는 어느 정도 일리가 있다. 체계가 있고 조직이 되어 있다. 그렇지만은 망상이다. 그리고 그것을 고집한다. 그것이 편집증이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망상에 빠지는 것을 우리가 편집증 이렇게 또는 편집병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만약에 광, 미쳤다 하는 미칠 광을 써서 편집광이다 이렇게 되면 무엇을 수집하는 수집광이 아니고 편집광이다 할 때는 어떤 일에 집착하여 상식 밖의 것을 태연히 하는 이것은 일종의 정신병적이다. 물론 망상장애라고 하는 편집증도 어떤 정신적인 장애이긴 한데 이것은 완전히 좀 정신병자라고 볼 수 있는 막 그런 의미로 쓰여지고 있다. 이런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이 편자가 넓적할 편이라고 했습니다. 편자와 관련된 거 한번 볼까요? 편도, 우리가 이 편도가 있죠. 편도선염이라든지 뭐 이런 것인데 일종의 그렇게 있는 것인데 원래는 아몬드, 우리가 먹는 견과류의 아몬드를 편도라고 한다. 한자로는. 그리고 사람인이 붙으면 치우칠 편이다. 한쪽으로 기운다. 그래서 편식한다, 편애한다. 위에 대중문화가 붙으면 책을 얘기해요. 책편, 장편 소설, 긴 장자 쓰면 이것은 아주 긴 소설을 장편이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손바닥장이에요. 손바닥장. 이것은 짧은 것을 얘기합니다. 꽁트 같은 것을 장편이라고 한다. 그리고 실사를 엮으면 엮을 편이다. 우리가 편무를 한다.
또는 책을 편집한다 할 때 그렇게 되겠죠. 그리고 쉬엄쉬엄 갈 착을 넣으면 두루편, 두루두루 간다, 보편적이다. 말마자를 붙이면 속인다는 뜻이 있어요. 속인다. 아, 그 어떤 낱말이냐? 좀 어렵지만 편취한다는 얘기 있죠. 사기해서 속여서 이렇게 가져가는 걸 편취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두자를 붙인다. 기두는 이제 날아다닌다는 그런 뜻이 되겠죠. 기수로 이제 난다. 그래서 빨리 날 편이다. 편편한다. 편편. 아, 처음 듣는다고요? 우리 옛날 생각하면 학교 다닐 때 이런 거 배웠죠. 고구려 이대왕인가 유리왕이 쓴 황조가라는 게 있죠. 네. 편편황조 자웅상이 여마지덕 수기여기. 그렇죠. 펄펄 나는 꾀꼬리는 암수가 정다운데 외로운 이내 몸은 니와 함께 돌아갈까. 그래서 우리가 고등학교 때 배웠던가요? 그래서 이때 나온 게 편편이에요. 편편. 여기에 빨리 날 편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오늘 편집증, 그리고 편집병, 편집광 이런 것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